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남대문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. 제가 오늘 남대문하고 동대문을 갔다 왔는데 먼저 남대문부터 소개를 해드릴 거고, 남대문 후기 올린 다음에 동대문 후기 올릴 거예요. 먼저 남대문 후기부터 올릴 거예요. 남대문에서는 이만큼 샀습니다. 좀 잘 안 나타나니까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. 남대문에서는 포핑쿠키를 샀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소개를 할게요. 먼저 이거 스시, 포핑쿠킨 스시예요. 초밥 만들기예요. 아, 이거 산 거는 거의 다 올릴 예정입니다. 거의 다. 이거 먼저 스시, 또 아이스크림 야상 먹어보고 싶었죠. 햄버거도 사려다 그냥 말았어요. 햄버거까지 사면 제가 이거 그 박스로 된 거는 거의 다 먹었다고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주시 비타민. 이거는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샀습니다. 주시 비타민. 네, 이거는 페인팅 샤베. 이것도 되게 먹어보고 싶었던 거예요. 제가 항상 다 <laughs> 먹어보고 싶었던 거. 이건 동물, 동물구미. 그리고 이거는 네로네로의 메론 딸기. 메론 딸기는 저도 처음 봤어요. 제가 메론 딸기는 처음 봤어요. 그리고 마지막 네리야메. 진짜 많죠. 친구들도 줄 거라서 이렇게 많고 많이 있어요. 요 중에서 네리야메 이거 하나는 그거예요. 그, 거기 아저씨가 덤으로 줬어요. 그리고 네 개는 샀, 샀습니다. 이거 하나에 천 원이고 이거 박스는 하나에 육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. 나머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자, 이렇게 있고 마지막으로 그 아저씨가 덤으로 사탕을 이만큼이나 넣어줬어요. 그래요. 여기서 이거 하나를 먹었죠. 맛있어요, 되게. 이렇게 줬는데요. 먼저 포도맛 세 개, 딸기맛 두 개였는데 제가 하나 먹었고, 바나나가 하나, 둘, 셋, 여섯 개, 오렌지 두 개, 파인애플 한 개, 체리 네 개, 이만큼 주셨습니다. 자, 여태까지 그 거기 어디지? 남대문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